얼마 전 착공식을 연 설악산 오색케이블카 설치 사업이 내년 삼월부터 본격적인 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하지만 오색케이블카 사업이 당초 기대한 정도의 흑자를 낼 수 있을지 이른바 수익성 논란은 여전한 상황입니다. 이 소식은 노지영 기자가 전합니다.
설악산 오색 케이블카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 상업 운영을 시작할 예정입니다. 가동 시점과 함께 사업이 흑자를 낼 수 있느냐가 벌써부터 관심거리입니다. 양양군이 공개한 사업 타당성 조사 내용입니다. 비용 편익 비율, 이른바 B/C 비율은 일 점 영육구칠입니다. 일 이상이면 경제성이 있다는 의미인데 이용객 수가 유지된다는 전제로 계산됐습니다. 그런데 오색케이블카 사업비 천백칠십이억 원을 반영하면 수익성 지수는 영 점 팔삼공칠로 떨어집니다. 일 이하로 적자 사업이란 겁니다. 양양군은 해당 투자심사 의뢰서를 토대로 올해 유월 지방재정 중앙투자심사를 승인받았습니다. 문제는 처음 투자심사를 받을 때보다 사업비가 두 배 이상 늘면서 적자 우려가 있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는데도 최종 사업비에 대한 타당성 조사가 없었단 겁니다. 행정안전부는 이천십오 년에 이미 투자심사를 통과했고 환경부 등 부처 간 협의가 이뤄져 재조사 대상이 아니라고 답변했습니다. 또 양양군이 제출한 수익성 지수는 낮지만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 사업비 증액을 승인했다고 해명했습니다. 하지만 사업비가 대폭 늘어나면 수익 타당성을 다시 검증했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
부처 간 협의가 있다고 하더라도 투자 심사에 대한 최종 검증 책임은 분명히 행정안전부에게 있기 때문에.
또 전국적으로 케이블카 이용객 수가 줄고 있어 이용객 유지를 전제로 한 오색 케이블카의 수익성은 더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. 착공이 약 사 개월 앞으로 다가왔지만 케이블카 사업 적정성 논란은 한동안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.